제주 육 경주 출발합니다. 제주마 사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신흥 최강, 바깥쪽으로 사 번 믿음 행진, 여기에 오 번 청룡시대, 육 번 도령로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는 가운데 가장 안쪽에 일 번 신흥 최강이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으로 이 위를 노리는 사 번 믿음 행진, 여기에 육 번 도령로와 구 번 환상지호까지 네 마리가 촘촘하게 간격을 채우고 있고 바로 뒤쪽 한가운데 오 번 청룡시대가 오 위권, 이렇게 다섯 마리의 간격이 좁혀지면서 선두그룹 형성됩니다. 안쪽에 일 번 신흥최강, 바깥쪽 반마신차 추격하는 사 번 믿음행진, 여기에 오 번 청룡시대와 육 번 도령로까지 일렬 횡대 네 마리가 간격을 좁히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오 위권의 안쪽 이 번 전농미르가 등장했습니다. 삼 번 강한파워가 육 위, 하위권의 칠 번 달빛소리와 팔 번 달의 강자, 구 번 환상지호는 가장 뒤쪽으로 쳐졌습니다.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일 번 신흥최강과 사 번 믿음행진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일 번 신흥최강 문현진 기수와 함께 여전히 선두 반바신차 추격하는 사 번 믿음행진과 이제 육 번 도령로가 바깥쪽 등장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전농미르가 선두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믿음행진으로 바뀌고 있고 안쪽 오 번 청룡시대, 바깥쪽으로는 칠 번 달빛소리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믿음행진과 오 번 청룡시대 두 마리의 접전 상황, 여기에 육 번 도령로까지 세 마리의 삼 파전 치열하게 전개됩니다. 승자는 누가 될지 사 번 믿음행진과 안쪽에 오 번 청룡시대, 바깥쪽 육 번 도령로 세 마리 싸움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사 번 믿음행진이 근소하게 앞서면서 사 번 믿음행진, 오 번 청룡시대, 육 번 도령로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초반부터 종반까지 계속해서 치열한 접전이 전개됐던 천백십 미터 제주마 사 등급 육 경주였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. 사 번 믿음행진과 오 번 청룡시대, 육 번 도령로 세 마리가 앞섰고 이 번 전농미루와 칠 번 달빛소리가 서위였습니다. 전체 경주장